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3월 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 있는 아주 깔끔한 괜찮은 다세대주택 빌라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지금 엿보고 계신 분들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19 타경의 3185호가 됩니다. 3월 23일 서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있겠습니다. 지하철 5호선 애오개역에서 내리시면 되죠. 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은평구 응암동 99-7번지 302호가 됩니다. 네, 토지 물건은 이 토지의 지분이죠. 토지 지분은요, 제곱미터 25.9제곱미터가 됩니다. 약 7.82평이 되고요. 건물의 전용 면적은 43.17제곱미터입니다. 13평 정도 됩니다. 2012년도에 건축된 빌라 다세대 주택이 됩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2억 2,300만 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 번 유찰되었죠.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80%인 1억 7,840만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은행의 근저당입니다. 2012년 12월 17일이죠. 경매 신청은 은행에서 했고요. 청구 금액은 약 한 2,680만 원 정도 됩니다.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 보고되어 있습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지하철 6호선입니다. 여기가 응암역이고요. 네, 이쪽에 이제 지하철 3호선이 가게 돼 있죠. 녹번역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은평구청이 됩니다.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응암역과 은평구청 그 사이에 있습니다. 요 앞으로는 아주 큰 건물이 이마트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본서부병원이라는 병원이 있는데 여기가 본서부병원 사거리 바로 옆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평구청은 여기가 은평구청이 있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이제 쭉 가면 응암역이 있겠습니다. 이곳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이 되겠죠. 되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road view를 한번 살펴보실까요? 이곳의 분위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안쪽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주위 환경은 이렇죠. 서울 시내에 아주 평범한 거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면 안쪽은 이런 분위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주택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신축된 건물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중에서 신축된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곳에 뭐 1층은 대부분 다 근린생활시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이 물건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이죠. 방금 전에 봤던 모습, 이 물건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이렇게 야채 가게도 있고 그렇습니다. 1층은 이렇게 상가로 이렇게 다 형성이 되어 있죠. 생활 편의시설이 많이 있는 거죠. 네, 이렇습니다. 바로 여기 있는 요 다세대 주택이 되겠습니다. 임창 에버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한 층에 세 세대가 있고요. 현재 여기 이곳에 보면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있는 세대인데요. 3층인데요. 방이 2개, 또 화장실 하나, 주방거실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현재 한 번 유찰되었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은평구 응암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 아주 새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런 다세대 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